네이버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영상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이외에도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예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뿐만 아니라 하체 보강 튜닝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2인치 up 픽업트럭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KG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맨 2.2 사륜구동의 와일드 플러스 등급 차량이고요. 2024년형에 29,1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부에는 언더커버, 디퍼런셜 커버, 게다가 요소수 커버까지 완벽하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승차감 개선을 위한 스프링 보강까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휠, 최상위 트림인 노블레스에만 들어가는 휠까지 튜닝해 놓은 상태, 오프로드 타이어 조합으로 240만원 상당의 투자 비용이 들어갔고요. 게다가 실내에는 방음 천장부터 리무진 시트, 실내 몰딩, 리얼 우드 형식의 예쁘게 꾸며놓은 상태까지 모두 확인 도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튜닝 비용만 약 700만원 정도 어마어마한 투자 비용을 들여놓은 차량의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 튜닝 비용 제외하고 이 차량 금액만 저렴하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용한 중고차 판매가 3,150만원 최저가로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저와 함께 외관 모습부터 실내 상태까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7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모델인데요. 그중 sandstone 베이지, 사막의 색상을 연상케 하는 너무나 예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해당 차량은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마어마한 튜닝을 곁들이고 있는 차량인데요. 웅장한 그릴 라인부터 역시 하체 보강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외관 상태, 세차나 광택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날것 그대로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요. 하부 상태 자세히 살펴보시면 역시 언더커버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따가 뒤쪽도 보여드리겠지만 디퍼런셜 커버, 요소수 커버, 그리고 언더커버까지 완벽한 하체 보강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라이트 상태 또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너무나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쿼드 램프 총 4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역시 디귿자 LED daylight와 함께 가로형 안개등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측면 상태 살펴보시면요, 조금의 과장을 보태서 튜닝이 되어 있는 이 디자인의 형태, BMW X6의 모습을 연상케 하는 예쁜 디자인으로 정말 확 바뀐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타이어 신품으로 교환하고 나서 약 10,000km 정도 주행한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약 80% 정도의 잔여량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20인치 sputtering 휠까지 변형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와일드 플러스에 들어가는 휠 모습이 아닌 노블레스 최상위 트림에서만 들어가는 휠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앞쪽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스프링 역시 탑승하셨을 때 승차감 보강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 살펴보시겠습니다. 완벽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피터에는 손상된 부분은 없지만 정말 아쉽게도 약간의 스크래치 발견하실 수 있겠습니다. 상단 쪽 살펴보시면 패션 roof rack이 구성되어 있고요. 하단 쪽 살펴보시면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있기 때문에 인치업이 되어 있어서 약간의 높은 차체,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쉽게 올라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모습 보시면 버튼 한번 클릭으로 쉽게 잠금 장치를 이용하실 수 있는 이지 액세스 기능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까지 이렇게 쿠페 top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예쁜 차량의 측면 라인 살펴보실 수 있겠는데요. 제가 트렁크 도어 오픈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의 후면 상태 살펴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도어 오픈해서 보여드리기 전에 하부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살펴보시면요, 요소수 커버부터 디퍼런셜 커버, 다양한 각종 하체 튜닝이 모두 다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역시 승차감 개선 작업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추가 비용만 약 400만원 상당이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완벽하게 튜닝되어 있는 하부 상태, 인치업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제가 트렁크도 오픈해서 여러분들께 적재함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역시 무게가 경량화되어 있습니다. 성인 남자 손가락 하나로도 쉽게 지탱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위쪽에 있는 G7S 쿠페 top도 쉽게 커버 형식으로 오픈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쇼바 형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안쪽 살펴보시면 역시 알루미늄 커버, 바닥 시공까지 모두 완벽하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세차 광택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아쉬운 부분도 눈에 띄긴 하지만 저희가 조금 더 깔끔하게 상품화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외관 상태부터 아래쪽에 있는 하부 튜닝 상태까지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실내는 정말 더 놀라우실 정도일 겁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옵션 체크 도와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시트부터 특이점이 느껴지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리무진 시트로 모두 다 개조해 놓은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역시 짧은 주행거리답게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깔끔한 내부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디지털 클러스터 모습부터 디스플레이 화면까지 모두 다 신차 출고 시 나왔던 보호필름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기판 모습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실주행거리는 29,100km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계기판에 점등되는 어떠한 경고등상 또한 역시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관리까지 완벽합니다. 긁히거나 찍힌 자국 전혀 없이 약간의 생활 사용감 느껴지고 있는 부분, 하지만 너무나 깔끔한 상태로 보존이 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포콘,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계기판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넓은 디스플레이 화면 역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휴대폰과 연동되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모두 다 지원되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게이션까지 역시 연동 가능한 모델입니다. 아래쪽에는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에어 벤트 길게 쭉 뻗어 있는 상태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 상태 살펴보시면 이렇게 작동시키자마자 시원하고 따뜻하게 잘 나오는 에어컨과 히터 바람 역시 확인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아래쪽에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3단계, 열선 시트 3단계 완벽하게 작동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세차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양호한 상태로 관리가 되어 있는 날것 그대로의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양쪽 시가잭 2구와 함께 C타입 포트 2구 들어가 있어서 휴대폰이나 전자기기 충전하실 때도 부족함 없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이렇게 내장재 모습 살펴보시면요, 몰딩까지 리얼 우드 형식 너무나 고급스럽게 꾸며놓으셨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아낌없는 금액 투자로 전차주분께서 예쁘게 꾸며놓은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내장재 역시 너무나 고급스러운 모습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운데 있는 armrest까지 이렇게 푹신푹신한 엠보싱 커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펼쳐서 보시면 깊은 수납 공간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상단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 블랙박스 2채널로 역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하나 더 특징적인 부분, 천장까지 이렇게 cover up 되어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방음 천장 시공까지 모두 해놓은 흔적, 게다가 뒷좌석에는 신차 출고 시 나왔던 보호 비닐이 그대로 남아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정말 전차주분께서 이 차량에 얼마나 애정을 갖고 관리하셨는지 한 번 더 느끼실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는 데다가 도어 트림 이렇게 보시면 리얼 우드 형식의 너무나 고급스러운 몰딩 역시 풀 세팅으로 차량 곳곳에 꾸며져 있는 모습입니다. 디자인까지 너무나 예쁘고요. 실내 상태 너무나 깔끔한 상태, 디자인 너무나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게다가 전차주분의 관리 상태를 모두 다 느끼실 수 있는 모습, 신차급 상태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맨 차량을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어마어마한 투자 비용을 들여놓은 픽업트럭 차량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맨 모습 살펴보셨습니다. 약 700만원 상당의 투자 비용, 튜닝 비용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하부에는 언더커버, 디퍼런셜 커버, 게다가 요소수 커버까지 완벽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승차감 개선을 위한 스프링 커버까지 역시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실내에는 이렇게 천장 방음 상태, 운전석과 조수석, 리무진 시트까지 설치해 놓은 상태 모두 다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는 이 튜닝 비용 모두 다 제거한 금액, 차량 금액만 3,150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네이버의 홈페이지에 검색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뿐만 아니라 전차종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